안녕하쇼. 아, 여기는 나무도 조그만 것이 어찌 어디를 이렇게 많이 열렸는지 몰요. 완전 다 시커멓게 였네, 시커멓게. 에, 여기 우리 닭장 옆인데요. 지금 닭장에 얘들 물을 나 없이도 안 떨어지게 계속 먹게 지금 설치를 하고 있네요. 왜 그러냐면 좀 장거리 여행 갈라도 짐승들 때문에 가기가 그렇더라고. 그래서 지금 밥은 잔뜩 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물이더라고요, 물. 그래서 호스를 이렇게 설치했네요. 설치해 갖고 지금 바늘로 저거 뚫어 갖고 이렇게 조금씩 계속 흐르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바늘로 찔렀더니 아주 조그맣게 계속 나오네요. 이렇게 밤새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엄청난 양이거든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 물탱크, 얘들 물그릇에다 담아 놓으면 아무 문제 없이 얘들 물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또 두 칸도 여기 순놈들, 수탉들 있는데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이렇게 여기 물이 나오지요. 여기. 이렇게 물이 나오게 해서 여기 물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물이 안 떨어지고, 여기 애기들이, 아이고, 우리 애기들이 아주 엄청나게 많이 먹이고 보니까 얘들 아주 엄청나게 많이 먹이 물을. 그래갖고 여기도 이렇게 뚫어갖고 여기 해놨어요. 그러고 네 칸을 아주 다 해놨네. 다 네 칸을 여기도, 여기서 이제 수압을 여기서 조정하게, 여기서 이제 수압을 좀 세게 놓으면 물소리 좀 세게 놓으면 이렇게 겁나게 나와요. 겁나게 이렇게. 바늘구멍 하나인데도 이거 너무 세면 그렇고 중간쯤에 해놔야 되겠다. 잠갔다가 열면 중간. 예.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나오니까 얘들 먹는 물은 아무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오, 저기 바늘구멍 하나인데도 이렇게 물소리가 시원하게 난대요. 너무 홍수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 야, 너는 아주 엄청 시원하게 난다. 소리가. 이 물에 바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바늘구멍인데 이렇게 물에 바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네, 이거. 오, 근데 저 수탉들 있는 데는 진짜 세게 들리는데? 오, 얘들은 아주, 똑같은 바늘구멍인데 왜 이렇게, 물살이 세디야? 야, 좀 막아줘야 돼. 이렇게, 먹이는 하여튼 충분하게 막 이쪽 저쪽에다 충분하게 줬거든요. 이렇게 주고, 물만 이렇게 떨어지지 않으면 얘들, 아무 지장 없으니까, 닭장도 다 모기장, 문도 저쪽도 모기장으로 설치해 줘 갖고, 후원하게, 이렇게 바람 통풍도 잘 되고 이래서 덥지도 않거든요. 어이구, 바람 잘 들어오네. 이렇게 해놓고, 장거리 여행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